안녕하십니까. 한목분재 회장 박향관입니다. 이쪽 부스는 우리 한목분재의 가장 주축을 이루고 계시는 우리 장교순 총무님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둘러보시면서 이야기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작품을 이렇게 연출하게 된 계기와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되게 그 제가 그래도 분재를 하면서 나이가 젊은 편에 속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어, 저도 이제 젊은 편에 속하지만 분재를 조금 어, 규범에서 벗어난 것들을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제 또 우리 일반인들 또 대중 속에 또 다가가야 되는 느낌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화대나 자, 지판 같은 경우에는 정석대로 했지만 또 이런 것들에 대한 뭐 철사 분재라든지 초물에 대한 연출은 조금 어, 남다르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 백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박준병 선생님께서 배양을 하셨던 나무예요. 그래서 그 제가 잡목을 처음에 시작하면서 되게 조금 감명을 받았던 분께 양도를 받아서 지금 뭐 상처도 없고 되게 나무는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되게 자연미가 있는 그런 나무여서 제가 배양을 시작하게 되었던 나무였던 것 같습니다.
위쪽에서 보니까 가지 펼침이 아주 예술입니다.
네.
가지 펼침이 이게 하루 이틀 만들어진 작품은 아니고 가지 끝까지 아주 정성이 들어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되게 이 나무도 이 나무와 이 나무를 약간 마주보게 해서 밑에 보면은 그 네, 원앙을 같이 또 마주보게 했거든요.
원앙.
또 결혼한 지도 얼마 안 되고 해서 <laughs> 그런 느낌도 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또 비슷한 느낌의 나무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충될 수도 이, 있겠죠.
네.
하지만 또 이렇게 마주보면서 이 나무들이 다 약간 자연미가 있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는 나무여서 약간 고태미도 있고 약간 야치가 느껴지는 나무로 선정을 해서 분목을 지금 주제를 그렇게 잡아서 한 것 같습니다.
이 나무도 보면 거의 자연스러운 스타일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주 야취미도 있고 나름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저도 이게 분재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우리가 어, 인이냐 아니면 자연이냐 뭐 규범이냐 이게 분별심이 이게 생기게 되잖아요.
네.
또 특히 저 같은 경우에 분재를 그래도 회장님보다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보면서 때로는 정석적인 문제가 좋기도 하고 때로는 자연미가 좋기도 하고 한데 이제 자연미가 넘치는 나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또 그것도 인위가 들어가잖아요. 사람이 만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연 수영이라고 하지만 그냥 창작 수영이 될 수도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좀 최대한 자연에 가깝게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그런 고민들이 이 분재를 하면서 작품 활동을 하고 나무의 수격을 올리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네. 음.
왜냐하면 옆에 있는 애기노각 같은 경우는 우리의 모양목의 정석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이 나무는 이 나무와 정반대되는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할 때 이게 정답이냐 이게 정답이냐 당연히 고민을 하지만 그 고민하는 자체만으로 내 스스로 발전을 하고 내가 배양하고 있는 부목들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교과서적인 것만 너무 따라갈 필요가 없고 그렇게 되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가 없어요.
네, 그것도 제가, 네. 네.
그러니까 가끔씩 이렇게 같이 고민을 하면서 거기에서 우리의 색깔, 나만의 색깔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개인 부스다 보니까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런 감상하시는 분들께서 아, 저 사람이 어떠한 의도로 이 나무와 이 나무가 상충되고 이 나무는 자연미 있는 나무인데 이 나무는 또 규범적인 나무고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런 것들을 조금은 고민하면서 바라봐 주시면 또 이렇게 분재를 배양하는 사람도 또 그러한 고민이 있다. 특히 소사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규범적인 나무를 원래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게 규범대로 하, 하다 바, 하면서도 또 오래 배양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결국에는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정답일까 과연? 이런 생각이 또 들다 보니까 또, 어, 소사는 또 소사다운 그런 느낌, 또 노구수가 사실은 빽빽하지가 않잖아요. 또 그런 가지들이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어, 고찰이 조금 들어가 있었던 나무 구성이었고, 특히 이 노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반했었던 게, 저는 우리나라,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노각 중에서는 지금 있는 나무 중에서는 최고의 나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죠. 밑자리도 좋고 가지 뭐 일지, 이지, 뭐 규범적인 나무들은 그런 것들을 사실은 따져야지 되는 거잖아요. 따졌을 때 괜찮은 나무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 좋은 나무인 것 같습니다.
저는 분재를 시작할 때 조금 생각하기 어려웠던 부분이 사실 이런 나무가 분재의 거의 정석이지 않습니까?
네. 네.
모양목에. 그런데 분재라고 하는 건 자연에 있는 걸 함축해서 분재 안에 올려놓는 게 분재라고 누구나 그렇게 배웠을 겁니다. 근데 사실 자연 상태에서 이런 나무는 없어요.
네. 그렇죠.
네.
특히 뭐 소나무나 뭐 송백류는 이렇게 씌워진 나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뭐 노각이나 잡목 같은 경우에는 있을 수가 없죠.
없습니다. 예. 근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또 추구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저는 어딘지 모르게 이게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많았어요. 근데 예, 이런 것을 한번 우리가 경험을 하고 그 다음 단계가 되면 좀 더 자연스럽게 가고 이런 거는 그거의 하나의 과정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지. 네. 음. 그래서 너무 좋은 나무이기도 하고 상처 하나 없이 이렇게 배양이 되어서 이렇게 자연미 있는 나무와 규범적인 나무를 일부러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연출하면 더 좋지 않을까. 또 저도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우리가 우리 네 분재 전시를 할 때 어, 이렇게 주제, 저는 이제 주제를 이렇게 잡았거든요. 농익은이란 뜻은 이제 어, 흐드러지게 넘치다라는 백과사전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자연에 있는 그런 지금 여기에도 이끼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나무가 오래된 그런 느낌이 되게 농익었다. 그런 것들을 또 대-, 좋아한다. 어, 이런 느낌을 제가 담고, 또 전시를 할 때도 어, 그냥 이렇게 표지에서 하기보다는 백지에서 하기보다는 이렇게 주제를 위에다 붙여놓고, 특히 미술 전시나 이런 데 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길래 조금 연출을 활용해 봤습니다.
최대한 이 테마를 표현하려고 노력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옆에 줄사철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이게 열매가 익어서 터지면 더 아름다울 건데 지금 아직 조금 그런 시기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 나무도 네, 소사와 마찬가지로 약간 고태미가 있고 자연미가 있는 나무예요. 뭐 표피나 이런 것들을 보아도 되게 자연미가 있는 나무여서 이번에 그 전시 연출 자체를 그렇게 잡았기 때문에 그런 나무에 맞춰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분재라는 것이 되게 뭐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고 또 쉽다고 생각하면 쉬운 분야인데, 또 젊은 분들이 저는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또 분재를 어렵게 하려고 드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 뭐 이 사람 이야기 다르고 저 사람 이야기 다르고 또, 또 시간도 사실은 제약이 있고 거기에만 이제 몰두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아까 같이 또 고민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방면으로 또 나무가 노거수에 가까운 그런 수형으로 좀 변해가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아직도 물론 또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또 바뀌겠지만 그 조금 발전해가는 과정이 아닐까 그냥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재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교과서적인 것을 너무 이렇게 따지시다 보면 나중에 한계가 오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 자연이라는 것은 스스로 그러하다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네.
스스로 그러하다. 교차지가 있어도 아, 그 부분이 이래서 교차지가 만들어졌구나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걸 이해를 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멋진 나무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분재는 나무는 혼자 키울 수 있는 취미이지만, 모든 취미가 혼자 할 수 있지만 분재는 사실은 나무와 내가 하는 취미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하는 취미이다. 왜냐하면 혼자 나무를 키우다 보면 거, 그 안에 갇힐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 이야기도 듣고 또 여러 작가들의 생각을 들으면서 그런 것들이 교류가 되고 하다 보니까 계속 제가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어, 나름 뿌듯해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당부를 드리자면, 뭐 한목 분재회가 돼도 좋고 어느 분재가 돼도 좋습니다. 되게 어, 분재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교류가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런 단체에 들어와서 특히 좋은 취미인들이 있는 또 오래 하신 그런 선배님들 조언 듣고 이렇게 연출도 이렇게 도움도 받고, 저도 이번 연출 많이 도움 받았거든요. 회장님한테도 그렇고 부회장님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쉽게 생각하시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감상하시고 같이 작품도 전시하고 이래, 이렇게 배양하는 과정 즐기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예. 고맙습니다.